국민의힘 의원들 주도로 서울시 학생인권조례를 폐지했습니다.
학생인권조례는 학생의 인권을 보장함으로써 모든 학생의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실현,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실현하고자 하는 민주사회의 기본적 가치이자 학생들의 안전과 권리를 보장하는 규범입니다. 우리는 학생인권조례의 존치가 학교 내 갈등을 최소화하면서 학생들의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방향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럼에도 최근 서울시의회와 충청남도의회 다수당인 국민의힘 의원들은 검증되지 않는 이유와 함께 특정 집단의 왜곡되고 과장된 논리에 따라 학생인권조례를 잇따라 폐지했습니다. 조례 일부를 보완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질적 진단은 회피한 채 학생인권조례를 폐지했습니다. 교육을 고민하지 않는 무책임이자 후한무치한 정치 행태로 남을 것입니다.